즐기며 만들자 유튜브제작 신문방송학전공 조교수 이상욱입니다. 자, 오늘은 본격적으로 편집 프로그램을 한번 켜볼게요. 편집 프로그램 중에서 가장 쉽게 배울 수 있고 무료인 뱁믹스를 이용을 해서 편집의 전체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세부적이고 디테일한 그런 기능들은 좀 나중에 다시 한 편으로 만들 거예요. 오늘은 빠르지만 설치부터 최종 영상 완성까지 전체 흐름을 다 같이 보는 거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이 전체 흐름을 잘 볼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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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적으로 뭐에 집중할지를 좀 이해하실 수 있고요. 작업 과정도 좀 빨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아주 디테일한 기능들보다는 좀 전체 흐름이 어떻게 된다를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죠.
처음에는 일단 뱁믹스를 한번 다운로드 받아 보겠습니다. 뱁믹스는 뱀션이라는 회사의 홈페이지에 가서 받으실 수 있고요. 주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운로드에 가시면은 이 프로그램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 개념상으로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사용권은 무료입니다. 근데 나중에 이 아이템 샵에 가시면은 뭐 자막이라든가 효과들이 따로 추가로 유료로 결제해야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나중에 이런 이쁜 기능들을 많이 쓰려면은 조금 돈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초적인 작업들을 다 하기에 뭐 크게 제한이 없어서요. 제가 처음 프로그램으로 이 뱁믹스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뱁믹스 다운로드 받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뱁믹스 설치 바로 들어가서요. 네, 허용해가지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동의하고 설치까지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뱁믹스 실행하기 하면요. 뱁믹스는 인터넷으로 연결돼서 간혹 가다가 이렇게 업데이트가 됩니다. 지금도 업데이트가 됐고요. 네, 시작하기 눌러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눌렀더니만 그런데 아무런 영상이나 다른 그 메뉴들이 뜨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일단은 우리가 요리할 준비를 다 갖춰놨대 요리 재료를 식탁 위에 안 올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사진 영상 열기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편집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서 그 스마트폰으로 찍을 때 화질을 HD로 안 맞추고 좀 고급 화질로 찍으신 분들은 이 변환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좀 미리 변환을 해놨는데요. 이 변환하는 시간이 생각보다 여러분들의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굉장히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 불러오기를 하고 변환하는 시간에는 걸어놓고 차라리 좀 여유 있게 다른 일을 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몇 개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 지금 파일을 4개를 불러왔고요. 4개를 불러온 순서가 제가 클릭한 순서대로 됐습니다. 클릭할 때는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여러 개를 클릭하면 여러 개가 선택되니까 여러 개를 가져온 건데요. 지금 이 순서가 제가 원하는 대로 맞지가 않습니다. 한번 제가 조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순서는요, 첫 번째 이렇게 학교 전경, 그리고 뭔가 흔들리는 거, 세 번째가 이 제 얼굴 나온 모습, 네 번째가 이 영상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확대해 보면은 자, 한 영상, 요걸 한 영상을 클립이라고 한번 표현하는데요. 클립마다 시간, 즉 얘는 36초짜리 영상이고요. 뒤에 건 9초짜리 영상입니다. 이렇게 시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영상을 최종적으로 저장을, 새로운 영상을 만들면 1번, 2번, 3번, 4번 순서대로 이렇게 영상이 붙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원하는 순서가 아니라면은 여기서 순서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클릭해서 드래그를 하면은 그 영상과 다른 영상의 순서가 바뀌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순서를 맞춰주는 게 가장 처음에 하셔야 되는 일입니다. 또 이 영상을 보고 싶다면은 선택을 하시고 여기에 있는 플레이 버튼 또는 스페이스바로 플레이 버튼 또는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이 영상은 왠지 아닌 것 같다, 이건 필요 없다 하시면은 바로 여기서 쓰레기통을 누르셔서 지워버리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편집 작업에 가장 처음에 신경 쓰셔야 되는 거는 OK cut과 NG cut, no good, 즉 좋지 않은 영상들을 빨리 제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고 정말 잘 찍힌 영상들만 고르는 작업을 맨 처음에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영상에 중간에 필요한 부분이 있고 앞뒤가 필요 없는 경우들 있죠. 뭐 앞에 NG가 났다든가 아니면 앞에 야 빨리 찍어봐 시작 하는 소리를 빼야 된다든가 할 때는 이렇게 하나의 클립을 좀 디테일하게 편집하기 위해서 밑에 있는 자르기 버튼을 누르셔서요. 자르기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새로운 창이 뜹니다. 그러면서 재생을 해보면은
오늘은 월요일이어서 주말 동안 영상을 찍어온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리는데 마침 장비를 빌렸던 두 학생을 만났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쓰겠다 하면 뒷부분이 필요 없는 거죠. 그러면은 요 뒤에 화살표를 끌어다가 여기까지 놓으면은 여기서 컷이 끝납니다. 또는 앞을 줄이고 싶다면 앞부분을 이렇게 끌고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르기를 실행하시면 아까 36초였던 영상이 10초로 줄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나의 영상에서도 필요 없는 앞뒷부분을 잘라내는 작업도 이 영상 편집 단계에서 하셔야 되는 일입니다. 또는 여기에다 추가로 영상을 더 넣고 싶으시다면요, 나중에 여기에 사진 빈 영상 추가 버튼 누르셔서요, 하나 넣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하나 넣어보죠.
네, 들어왔는데 얘 순서를 바꾸겠다. 앞으로 가고, 두 번째는 이거, 세 번째는 이거, 네 번째는 이건데 이건 2분짜리 영상이네요. 저는 이거에 처음만 쓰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아래 자르기로 들어가셔서 자르기에서 앞에 부분만 한 13초 정도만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자르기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저희 영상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네, 지금 이렇게 소리가 없는 컷도 있고요. 요게 14초짜리가 이어지고요. 좀 긴데요. 나중에 좀 줄여야겠습니다.
주말 동안 영상을 찍어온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제 얼굴 영상이 나오고요.
그래서 지금 내리는데 마침 장비를 빌렸던 두 학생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이 인문대 들어가려면은 이렇게 인증 절차를 펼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원하는 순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처음 편집한다는 것은 좋은 것만 고르고 나쁜 건 버리는 이 작업, 그리고 순서를 맞추는 작업, 그래서 전체 스토리라인을 만드시는 작업을 맨 먼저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획 요령에 말씀드렸듯이 초반부에는 뭐 일종의 사람들의 관심을 후킹할 수 있는 10초를 넣든 30초를 넣든, 그 다음에 어떤 영상을 넣을지, 그 다음에 어떤 본편이 들어가고 최종적으로 몇 분이 될지를 이 아래에 있는 타임라인에서 순서대로 잘 맞추고 잘 정리하는 일이 여러분들이 제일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고 집중하셔야 되는 일입니다. 자, 그래서 영상 편집이 됐으면요, 그 다음 단계는 요 센스 있는 분들은 아시겠죠? 영상 편집 다음에 배경음악 및 필터, 필터 다음에 자막, 그리고 마지막에 저장하는 순서로 이렇게 탭을 눌러 가시면서 순서를 이어가시면 됩니다. 자, 영상이 다 정리가 됐고 필요한 것들이 순서가 잘 맞았다라고 하면 배경음악을 좀 깔아줄 수 있겠죠? 그럴 때는 요 두 번째 탭에서 배경음악 눌러주시면요, 여기에 음악 파일을 불러와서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 음악 파일은 나중에 저작권 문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가능하면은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미리 계정을 만드시면요, 나중에 유튜브 크리에이터에 들어가셔서 유튜브 음악 라이브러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 가면은 유튜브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배경음악 또는 어떤 뭐 좀 분위기를 잡을 수 있는 음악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 중에서 골라서 쓰시면 나중에 저작권 문제 없이 좋은 음악을 골라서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네, 그래서 제가 이 타임랩스 촬영을 할 때 소리가 없었는데 이 소리를 음악을 넣으니까 그런 것들이 해결됐죠. 근데 음악이 좀 너무 큰 것 같으면요, 나중에 수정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음량을 좀 조절하고요. 네. 또는 추가로는 나레이션이나 나중에 필요한 후시 녹음을 좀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편집을 다 해놓고 거기에 맞는 해설은 나중에 이 편집기에서 녹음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게 효과 중에서 필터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영상에 어떤 좀 분위기를 좀 바꿔주는 효과인데요. 이게 인스타그램이나 다른 거에 비하면 훨씬 좀 부족합니다. 예, 굉장히 부족한 편이에요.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특히 또 어떤 컷들은 흑백으로 해서 좀 재밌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이런 필터 효과들도 여기서 넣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이 좀 밝아졌죠? 네, 뽀샤시 효과를 넣습니다. 그랬더니만 쭉 가보면은 제 얼굴이 좀 뽀샤시해졌나 한번 볼까요? 네.
찍어온 학생들이 많습니다.
조금 밝아지긴 했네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적용되는 기간이나 이런 정도 다른 효과들을 좀 선택하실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이런 배경음악과 필터, 나레이션이 두 번째 탭에서 됐다면 세 번째 탭은 자막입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막에 좀 다양한 디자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디자인들이 되게 이쁜데 이런 디자인들은 금액을 꽤 내야 됩니다. 개별 구매로 하더라도요, 꽤 건당 1,500원, 비싼 거는 7,500원까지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지만 되게 이쁜 자막을 원하려면 여기서 유료 결제를 해야 되지만 저희는 여기에 있는 반응형 무료 자막만 하더라도요, 꽤 재밌는 효과들을 다 낼 수 있고요. 또 우리가 마음대로 글씨의 내용과 형태들을 좀 편집할 수 있어서 저는 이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19금 마크도 넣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앞쪽에 이렇게 학교 가는 길 이렇게 쓸 때는 이 왜 그리 심각해를 일단 넣으신 다음에 내용을 바꾸면 되는 거죠. 학교 가는 길. 자, 그리고 이런 글씨체의 효과나 이런 것들은 다 아래서 조정이 가능한데요. 얼마만큼 오랫동안 나올지도 조절이 되고요. 또 특정한 부분의 색깔을 바꿀 때도 여기서 선택하시고 바꾸시면 되고요. 또 등장할 때 이 소리를 넣어주면 되게 좋습니다. 시작할 때나 끝날 때. 시작할 때는 이 소리가 좋겠네요. 끝날 때는 이런 소리를 넣어볼까요? 네, 그래서 닫아주면은 나중에 영상에서 조금 앞으로 가서 플레이해 보면은 하면서 자막이 나오게 되고요. 또 여기에 이 애니메이션 효과도 있습니다. 등장할 때 타자기로 쳐지거나 또는 끝날 때 이제 페이드 아웃, 천천히 사라지는 효과를 넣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게 좀 아쉬운 거는 이 효과들의 상당수가 이렇게 유료 결제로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아주 기초적이지만 이렇게 글자의 형태, 그리고 등장할 때의 어떤 효과들, 그리고 글꼴도 당연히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글꼴까지 이런 식으로 자막을 만드시면은 위치 조절이나 이런 것들도 추가적으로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재밌게 자막을 넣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영상 작업의 순서는 이래요. 좋은 것들을 고르고 그것들을 잘 필요한 것만 남겨놓고요. 또 그 순서도 잘 배치하고요. 한 컷에서 불필요한 앞뒤 부분을 자르거나 배치를 잘 한 다음에요. 스토리라인이 잘 짜졌으면 거기에 음악이나 자막을 첨가해서 최종적으로는 저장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때까지 작업을요, 중간중간에 좀 저장을 해주면 좋겠죠. 저희가 워드 치다가 보면은 중간에 저장 안 해놓고 날아간 경우는 아마 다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이렇게 중간 저장 기능이 있습니다. 그 이름이 프로젝트 파일입니다. 즉 프로젝트 파일은요, 나중에 수정을 하기 위해서 임시로 저장해 놓는 그런 작업 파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프로젝트 저장을 하시면요, 여기에서는 제가 원하는 어떤 이름으로 임시 저장을 해 놓을 수 있습니다. 2021년 07월 02에 오늘 편집 실습 이런 식으로 해 놓으면은 나중에 파일에서 프로젝트 열기에서 그걸 열어보시면요, 중간 저장된 그 상태에서 다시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그런 중간 저장이 아니라 진짜 최종적으로 아, 난 영상을 만들어 보겠어, 최종적으로 만들겠어 할 때는 여기 동영상 파일 저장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른 옵션은 크게 건드리실 필요 없는데요. 화면 크기 제일 화질이 좋은 1920, 1080으로 해주시고요. 간혹 가다가 스마트폰 세로로 찍은 경우에는 여기 세로형으로 골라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인터넷 업로드용으로 만드셔도 좋고요. 또는 여기에 화질, 음질, 저손실 저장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그 화질과 음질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선택하셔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만 바꾸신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은 최종적으로 어느 폴더에 어느 이름으로 남겨놓을지를 물어봅니다. 저는 바탕화면에 뭐 예를 들어서 오늘 날짜 이상욱 브이로그 이런 식으로 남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누르면은 저장을 준비 중이고 이제 본격적으로 저장을 합니다. 저장 시간은 꽤 오래 걸려요. 영상이 길면 길수록 오래 걸리고 컴퓨터가 성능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오래 걸립니다. 이것은 새로운 영상 파일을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요. 여태까지 가지고 있던 영상 데이터를 다 새로 써내는 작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자, 그렇지만 이게 다 끝나면은 이제 완성이 된 영상 파일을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 있고 그걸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업로드를 하거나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 제가 좀 빠르게 얘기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 어떤 특정한 기능보다는 전체 흐름, 작업이 이렇게 이루어진다를 집중해 주십시오. 디테일한 건 따로 영상으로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이런 디테일한 부분에 신경을 쓰다 보면요, 전체 과정을 좀 잊고 거기에만 매몰되는데요. 제가 보기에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그리고 좋은 작품을 만드시는 거는 전체 구성을 잘 만드는 게 첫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자막 효과 하나, 음악을 모를까 <laughs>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는 전체 흐름을 잡는 첫째 기초를 좀 신경 써 주신다면 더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